고성군의회가 십오일부터 이십이일까지 팔 일 동안의 일정으로 이천십구 년 새해 첫 임시회를 열었습니다.
고성군 의회에서는 기해년 새해에도 변함없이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이번 제이백사십 회 임시회에서는 집행부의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을 보고받고 조례안과 같은 부의안건
다음은 어항 전수 및 해부상을
네, 반갑습니다.
여덟 건을 심의 의결할 예정입니다.
고성군 부군수 박일동입니다. 행정복지국장입니다.
십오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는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의 건을 상정하고 이용재 총무위원장, 김향숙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이 있었습니다.
김정년 산업건설국장입니다. 영 행정과장 직무대리입니다. 이종엽 민원봉사과장 직무대리입니다.
이용재 총무위원장은 치매 노인 실종과 사망사고 재발 방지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김향숙 의원은 고룡이 로컬 에듀 고성행복교육지구의 성공을 위한 협력체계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이연옥 복지지원과장 직무대리입니다. 이을상 문화체육과장입니다. 이종일 미래산업과장입니다. 김경숙 일자리경제과장입니다.
고성군의회는 십육일부터 십팔일까지 부서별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계획과 현안 사업을 보고받고 주요 현안 사업에 대해 질의하고
김재열 안전관리과장 직무대리입니다. 이상한 건설과장 직무대리입니다.
지난 일월 사일 발생한 우리 군 관내
답변을 듣고 이십일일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을 심사한 뒤 이십이일 이 차 본회의에서 의결할 계획입니다.
그로 인해 학력 인구 감소와.
주요 업무 계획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박용삼 의장은 기해년에도 변함없이 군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의정에 적극 반영해 군민의 작은
이천십구 년 역점 시책 순으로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 청취와
소리에도 귀 기울이는 열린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의원 여러분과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박일동 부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다사다난했던 무술년이 저물고 꿈과 희망이 가득 찬 기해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올해 의정 운영의 첫 장을 여는 제이백사십 회 임시회를 개회하면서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을 뵙게 되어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난 한 해 고성군의회 제팔 대 전반기 의정을 활기차게 펼쳐나갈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하고 참여하며 애정어린 질타와 조언을 아끼지 않으신 국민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지역 주민들의 복리 증진과 민생 현안 해결을 위해 발로 뛰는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의원 여러분께도 심심한 경의를 표합니다. 아울러 새로운 도약, 희망찬 고성건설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시는 백두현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새해 새 아침을 맞아 기대도 큽니다만도 우리가 해결해야 할 과제 또한 수없이 많습니다. 과거 어느 해보다도 국민 여러분의 지혜와 힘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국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결집한다면 어떠한 어려운 난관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것이 고성의 밝은 미래 또한 활짝 열리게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고성군 의회에서는 기해년 새해에도 변함없이 국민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의정에 적극 반영하여 국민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임시회는 이천십구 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의 건 등 각종 부의안건을 심의 의결하는 회의입니다. 연초의 업무계획은 올해 한 해 군정 청사진을 제시하는 것으로 보다 현실적이고 미래지향적인 비전으로 모든 국민이 신뢰와 기대를 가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의회는 군정 발전 방향에 대해 더욱더 고민하고 국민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주는 뜻깊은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합니다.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이번 업무 계획은 보고로서 끝나는 것이 보고로서 끝나는 계획이 아니라 지역 발전의 진정으로 보탬이 될 수 있는 실질적인 실천을 위한 계획으로 한 해 군정을 이끌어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곧 우리 민족의 최대 명절인 설 연휴가 다가옵니다. 가족과 친척이 함께 모여서 따뜻하게 보내는 명절임에도 소외되어 외롭게 보내는 이웃이 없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설 연휴 종합대책계획을 보다 내실 있게 수립하여 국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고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함은 물론 각종 긴급 상황에 잘 대처하여 편안하고 안전한 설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힘찬 새해의 붉은 태양처럼 가슴속 뜨거운 꿈을 향해 도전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재복과 행운을 상징하는 황금돼지의 복의 기운을 나누고 밝고 희망찬 새해를 맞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